쇼다리 넘버원 카즈야 형, 윙크요정 라스고 어서오고. 자, 잠깐만요. 지금 뭔가 오해를 하시는 것 같은데 다시 한 번만 해명 좀 하고 갈게. 좀 억울해서 그러거든. 내가 키가 작은 건 맞아. 칠십삼이야. 이게 영상이, 자, 잘 보세요. 어, 여기 마우스 보이죠? 자, 땅이 <laughs> 해명 할게. 쇼다리 아니라고. 티가 여기까지 내려. 허리가 여기 있잖아. 아, 칠십삼이야. 근데 자꾸 요즘에 이 영상 보고 뭐 수삼이네, 비남류네, 자꾸 이런 소리 나오니까 내가 한마디 하고 갈게요. 자, 잘 봐봐. 땅이 여기서 이렇게 휘어있지. 보여? 이렇게 휘어있잖아, 동그랗게. 아, 키에 민감하지? 안 그래도 작아. 칠십삼인데 거기서 더 줄이려고 하니까 그 민감할 수밖에 없어. 자, 위에 천장 라인 보세요. 이렇게 휘어있지, 동그랗게. 자, 어디를 가더라도 천장이 이렇게 동그랗게 휘어 있거나 땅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곳은 없잖아요. 맞잖아. 야, 이거는 그나마 나. 근데 이게 문제, 이게 이제 문제의 영상인데. 자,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이게 왜 그러냐면, 일단, 일단 허리를 이렇게 숙이고 있고, 거기다 이제 모가지까지 이렇게 딱 넣고 있으니까 이제 더 그렇게 보이는 것 뿐이지. 거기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동그래. 여기도 이렇게 휘어 있고. 아, 웃지 말고 씨발 진짜 해명하고 있는데 웃지 마라. 뒤진다. 지금 웃는 친구들, 형 복싱 출신이다. 복서야, 복서. 장난치는 거 아니야. 지금 심각해. 보이죠? 지금 이게 동그란 거. 이게 확대가, 일단 웃지 말라고! 일단 확대가 되어 있고, 거기다가 이렇게 허리까지 숙이고 모가지까지 이렇게 넣으니까 더 그렇게 보이는 것 뿐이라고. 웃지 말고 이, 이 내용을 보라고. 내용을. 재능충이에요, 재능충. 모든 운동을 다 잘하는 운동신경이 아주 뛰어난. 기가 막히잖아. 백칠십삼이라고 이오스 형 진짜 언제 한번 그 같은 동네 살면서 맞짱 한번 뜰래? 맞짱 한번 까자, 옥상에서. 씨발. 대머리 주제. 아, 키 작은 거는 인정하는데 그래도 수삼이랑 남녀 정도는 아니잖아. 내가 지금 살이 쪄서 그러지. 지금도 콜이라고? 아니, 저 형은 못 이길 것 같다. 미안하다 내가. 봐줬다 이오스 형. 형 대머리만 아니었으면 바로 찾아갔다 진짜로. 대머리라서 쫄았다 내가 지금. 원래 대머리들이 힘이 세거든. 아니, 사람들이 하도 놀리니까 억울하잖아요. 골프를 모르는 사람들은 진짜 그렇게 생각하겠구나 싶어갖고 이거는 해명을 해야겠다. 다이 족밥 새끼. 카즈야 키 백오십구에 구십오 킬로그램라고 남녀가 그러던데 맞나요? 제가 만약에 백오십구에 구십오 킬로그램면 귀남녀가 한 백사십칠에 한 백사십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정확하게 얘기, 정확합니다. 내가 칠십삼인데 남녀랑 그래도 한 오 센티미터 이상 차이 날 것 같은데? <laughs> 방송 데뷔할 때는 잘생겼는데 날이 갈수록 왜 볼에 사탕을 물고 방송해. 만실이 형, 형이 방송 한번 해봐. 살이 안 찌나 안 찔 수가 있나 한번 해봐요. 점점 쪄. 자, 잘 생각해봐. 수삼이가 예전에 리니지 투엠 할 때 저렇게 살 쪘었나요? 수삼이만 봐도 수삼이는 한 삼십 킬로그램 이상 찐 것 같은데 찔 수밖에 없다니까 진짜 살이? 방송하면? 맨날 앉아서 컴퓨터만 하는데 어떻게 살이 빠지겠어. 유지만 해도 다행이지. 옛날로 돌아가고 싶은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꾸 막 요즘에 배달 음식도 자주 먹게 되고 다이어트를 하고는 싶은데 일단 골프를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기대를 해봐야지. 이번에 골프로도 살이 빠질 것 같아. 운동 엄청 되더라고. 내가 어땠나 한번 봐볼까 예전에?
십 안조시 오만통제?
별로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열두 시 오십육 분까지 기프트 카드 카톡으로 보내길 바람.
많이 달라요?
카즈야.
얼굴에 광이 좀 나네.
후딱 끝내고 빨리 런해야겠다.
존나 늙으셨네요 형님. 늙었다고? 아 진짜? 거의 이 년 전이네? 오, 이오스, 여기 이오스 이천오 원이 여기 있다. 오. 아, 뭘 성의 없이 쳐요. 존나 열심히 친 거야, 진짜로. <laughs> 원조, 원조 춤 한번 볼까?
엉덩이를 우측 좌측 빼주면서.
근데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서 내가 봤을 때 시청자 형들도 화장실에서 몰래 거울 보고 건달춤을 따라 춰봤다. 솔직하게 얘기 한번 해보세요. 분명히 존나 많을 것 같은데 오십 퍼센트 이상인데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생각보다 쉽진 않아. 어, 뭐야 얘. 어, 어, 씨발 뭐 스턴이 하루 종일 도냐? 어? 뭐 스턴 두 시간짜리냐 이거? 스턴 끝나면 방종하겠는데? 어, 잠깐만. 오, 씨발 뭐야. 자, 만약에 시청자 형들 중에서 이문주 건달춤을 존나 화려하게 잘 춘다. 그래서 나한테 케이제트와이 팔오팔오로 영상을 바로 보내서 일 등이 나오는 사람한테 십만 원짜리 기프티콘 선물 준다. 자신 있으신 분 있나요 혹시? 십만 원을 획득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